교양 넘치는 부산 대선입니다.
진로와
교양 넘치는 부산 사람이 되기 위한 필수 방송 교양 넘치는 부산 충성 충성 각 잡고 시작합니다. 저는 최선을 다하는 최선 대선입니다.
저는 열심히 하는 열심진로입니다.
어, 우리 지난번에 김해공항 이야기를 했을 때 우리 피디님, 우피님께서 김해공항에 있는 오전비 맞나?
네. 음.
거기 출신이라고 했었죠?
음. 네, 김해공항은 원래 군공항인데 민간공항처럼 생각되어서 불만이라고 하셨죠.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람들이 싫어하는 군대에서 축구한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서 우리 <laughs> 우피님을 직접 모셨습니다. 인사하세요.
예, 필승 병장 정교
예비역 병장님. 네,
음.
예비역 칠 년차 예,
아, 네.
어, 근데 해병대나 해군만 필승하고 인사하는 줄 알았는데 공군도 필승이라고 인사하네요.
병장 정교입니다. 예.
어, 육군은 보통 부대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충성. 예.
음.
단결이나 필승 뭐
어, 맞아요.
어,
근데 보통 충성이라고 하잖아. 충성.
스탠다드는 충성이죠.
어.
예.
근데 충성 충성 했던 육군들이 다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음,
아, 이 충성을 다른 쪽에다 했군요.
네. 네, 어디다 충성했는지. 네.
음.
아무튼 뭐 예비역들이 이 모이면 군대에서 공찬 이야기를 많이 하죠.
네. 음.
그럼 공군은 어떻게 활주로에서 축구합니까?
아, 저희는 어, 저희도 아, 근데 저는 축구를 별로 안 했어요. 예,
아,
어,
저는 축구를 별로 안 했고
아니 실제 활주로에서 공을 차?
아, 그건 절대 안 되죠.
아, 안 돼요.
어,
활주로는 일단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활주로는 그 공군은 크게 라인 라인과 라인 밖 이렇게 나뉘는데 이제 라인이 활주로예요.
아,
그래서 라인 안에서 근무하는 보직이 있고 라인 밖에서 근무하는 보직이
음,
아,
있어서 그 두 개 큰 차이인데 저는 이제 라인 밖에서 했었습니다.
어,
예.
아, 라인 밖에서.
라인 안이 힘들어요. 라인 밖은
음,
어, 아, 이게 라인 안이랑 라인 밖이 또 따로 있다는 게
상대적으로 편하고. 네.
어.
저는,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전투 전투 보직과 비전투 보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예. 쉽게 생각하면.
아, 아,
네.
아, 아, 이 공군은 사실 접할 기회가 많이
음.
네네.
없어서 그렇는데 잘 알겠습니다.
네. 아, 그럼 라인 안에 있는 게 전투하는
음,
그렇죠.
건가요?
이제 라인 안에 있으면 비행기는 당연히 이제 파일럿들이 몰고요.
음,
네, 네, 네.
이제 그 장교들이 모는 거고 병사들은 그 비행기를 띄우기 위한 준비들을 도와줍니다.
아, 세팅해주고.
음,
예, 뭐 일단 뭐 활주로 정비부터 해가지고 뭐 연료 넣기, 뭐 정비, 뭐 미사일 탑재 뭐 이런 거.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예, 라인 안에 특기들이 그런 거래요.
어.
네,
어, 재밌는 일이 많겠는데요.
네, 아, 그러고
그렇죠,
음, 음, 음.
보니까 이 오전비는 정말 특이한 게, 아, 대단하다고 말하는 게 원래는 맞죠?
네, 네.
우리나라 공군부대 중에서 유일하게 베트남전, 동티모르전, 이라크전, 아프가니스탄전을 참전한 부대라는 점입니다.
오. 이야, 해외 전쟁에 참여한 경험이 있는 공군부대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네네.
야, 이 부대가 좀 오래됐나요?
이게 천구백오십오 년에 케이투의 그 에프 오십일과 그 씨 사십육 디라는 그 전투기 기종을 그 두 개의 기종으로 편성된 제오 혼성 비행단으로 창설했습니다.
어? 오,
음, 맞아요.
오십오 년도.
네.
와, 오래됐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 역사가 있는데 어, 지금은 이제 오 공중기동비행단입니다.
음, 음, 음. 네네네.
이름이.
네.
네.
어.
이게 이제 저가 자대 들어오고 나서 바로 바뀌었어요.
아,
그래서
음,
그렇군요.
저가 자대 배치를 받은 게 이천십이 년 십일월인데
네.
음,
그때는 제오 전술공수 비행단이었다가 그 이듬해 제오 공중기동 비행단으로 바뀌었어요.
아. 아, 이름이 계속
어,
네, 바뀐 이유는
바뀌는군요.
네.
어.
그 이제 바뀌면서 피씨아이가 들어왔어요.
피사이가 뭐죠?
조기 경, 조기 경보기. 네, 그게
아,
아, 와.
들어오면서 이제 수송기만 있는 게 아니고
야,
어.
이런 공중 그 이런 다양한 목적으로 또 비행단이 재편이 되면서
아. 아.
음,
네, 이름이 바뀌게 되었고,
지금 우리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약간 나중에 내일 어디서 조사오고 이런 거 아니죠?
아, 이거는 다 이제 홈페이지에 다 떠 있는 내용이기
<laughs> 아, 홍, 아,
음,
때문에, 예, 대외적으로 공군에서 홍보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예, 공식적으로 저희 입장은 아님을 밝히겠습니다.
그래서 음, 맞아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역사가 제 멘트로 있는데
음,
네,
음,
육십칠 년 칠월 일일에 제오오 항공수송단 은마부대로
음.
음,
이제 창설이 되었고, 그래서 저희 비행단의 마스코트가 은마입니다. 예, 은마.
어,
아,
그래서 비행단 마크가 이제 은마가 있는 굉장히 굉장히 레트로한 디자인.
어.
<laughs> 네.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어,
예,
안 봐도 알 것 같아.
네,
어, 어.
굉장히 레트로한 디자인에 이제 은마 마크가 있고, 네, 그래서 안에 뭐 다양한 은마 땡땡이 있습니다.
어.
뭐
음,
아,
은마 회관, 뭐
아,
아, 음마관,
은마 골, 은마, 은마 체력
음,
어, 음마마트, 뭐 이렇게 있겠네.
단련장 뭐 이런 거. 맞아요.
맞네요.
은마마트. 실제로 저희
어,
음,
비엑스가 은마마트예요, 이름이.
아, 아우, 맞아.
와,
네, 공군은 비엑스라고 합니다. 피엑스가 아니고 비엑스. 예.
아, 아,
아, 육군은 피엑스, 공군은
네.
비엑스.
비엑스.
아,
그 B가 이제
아,
희한하네요.
베이스, 베이스 익스프레스 아마 그거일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이게 차이가
음,
맞아요.
많네요.
네, 그리고 칠십이 년 칠월 일일에 제오 전술공수 비행단으로 개칭이 되고, 네, 이 사 년의 제 기억으로는 네,
음, 음, 이름이 계층이 계속 바뀌었다. 음,
음,
공중기동 비행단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아.
네.
어,
아니, 그 아까 혼성 비행단이란 말이 있잖아요.
음.
이게 뭐 남녀 혼성 합창단처럼 남자 비행사와 여자 비행사 이런 혼성은 아니겠죠?
음,
네. 그거는 아닐 것 같은데, 이거는 사실 제가 뭐 따로 정보를 조사하고 한 건 아니지만,
네. 아, 그래요.
음,
어.
일단은 여성 파-, 그 장교분들도 당연히 계시고, 공군은 군 특성상 여군이 좀 많은 편입니다.
음. 아, 많아요.
네.
음,
그리고 제가 일단 보직이 굉장히 특이했어가지고 사실 좀 장교나 파일럿분들을 볼 일이 되게 많았어요.
좋겠다. 네. 어.
사실
음.
음,
그 우리 단장님 노선은 자주 만날 일이 있었습니다.
어,
오, 오, 끝발이 좀 있었네.
이제 준장, 원스타. 아, 왜 그러냐면 제가 보직이 골프 연습장 관리병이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 그럴 수 있죠.
<laughs> 네, 저는 골프와 전혀 상관이 없지만, 예, 가고 보니까 제 보직, 그 원래 보급병이에요.
아, 어. 어, 아, 복음 글로 가지.
근데 가고 보니까 이제 복지시설 관리 쪽으로 보직을 받아가지고, 예, 그렇게 되었는데,
아,
어.
그래서 여성 여군분들이 많으세요. 사실 이제 소위, 중위, 대위.
음. 네네네네네네.
대위인 여군분들을 많이 만났죠. 이제 운동하러 오시는.
어.
네.
아, 만났어요.
음,
아, 그냥, 아, 그 만난 게 아니고 이제 고객과 이제 서비스 제공자로서, 예.
연애를 하거나 맞다 이런 건 아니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비스.
음,
아, 오, 예. 죄송합니다. 제가 오해를 했네요.
네. 네. 이 혼성, 예, 이 혼성은 아마 두 개 기종이니까 그거를 얘기한 게 아닐까요?
아, 우, 예. 아, 그런, 음,
네.
아, 아,
어, 예.
복합된 약간 이런 개념으로.
아, 그럴 수 있네요.
음, 맞네요.
맞습니다.
우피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참, 거기 그러면 골프장도 있었다는 거 아니야?
음.
음,
그렇죠.
김, 야, 그,
체력 단련장이라고 부르는. 네.
아, 네네,
우리는 잘 모르잖아요, 실은.
음.
그리고 보니까 이게 중간중간 부산에도 이렇게 좀 숨어서 표가 잘 안
네,
음, 네.
나는데 그런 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부산에 우리 김해에 있는 저기 공군부대 말고도 또 혹시 생각나는 데 있어요?
네.
아, 역시 오삼사단이죠.
아,
아,
향토 방위에.
아, 그렇죠.
네.
그 해운대 그 신시가지에 있는 오십삼 사단 유명하죠.
향토사단. 네, 우리 예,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그 육군 오십삼 보병 사단이라고 불리는데요.
음,
이것은 부산, 울산, 경남, 양산을 관할 위수 지역으로 삼고 있고 예비군 훈련도 주요 업무로 삼고
음,
음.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여기 예비군 훈련 많이 갔고, 예, 제가 또 여기 어, 오십삼 사단 훈련소 출신입니다.
네. 아, 네. 아.
예, 친구들은 다 논산이나 뭐
아, <laughs> 네.
네.
백이보 이런 데 가는데
음.
음,
어떠, 어쩌다 보니까 거기 가가지고 뭐 그 이게 가까이 있어서
네.
음.
뭐 장단점이 다 있어요.
그렇죠.
네, 장점은 일단 어, 내가 입대하는 날 친구들이 진짜 많이 따라갔어요.
음. 아, 같은 지역이니까.
아.
버스 타고 가면 가니까.
아, <laughs>
그렇죠. 예.
근데 단점은 정말 기분이 나쁜 게 나는 입대했잖아요.
음. 네네.
자기들은 신나게 노는 거야, 그날.
아,
오랜만에 모였다고.
음.
아, 맞네요. 이때, 아, 입대하는 날 이제 다 같이 가니까.
어, 와, 진짜 너무 배가 아팠습니다. 네.
어, 근데 그래도 여기 후방이라서 전방 부대에 비해서 좀 편하지 않을까라는 네, 질문을 던져보는데요.
네. 아, 그게 또 전방하고는 또 다른 어려움이 있어요, 이게.
음.
후방이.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사실 뭐 후방이고 부산이니까 뭐 제설에 대한 부담은 별로 없지 않습니까?
어, 좀, 좀, 눈 구경할 일도
예.
아,
없고.
저도 군생활 이십사 개월 하면서 제설 딱 한 번 했습니다.
<laughs> 어, 저도, 저도
어,
예.
한 번 했어요. 어.
부산에 눈이 이전에 한 번씩 많이 와요.
아, 딱, 음,
네.
저는 근무 경남에서 했었는데, 저도 눈 한 번 딱 치워봤고, 뭐, 눈 치우는 게 아니라 거의 노는 수준이지.
음. 그렇죠. 사실
어,
음,
쌓이지 않으니까요.
그렇지. 어.
쌓여봤자 한 뭐 오 센티미터 쌓이니까. 예.
그러니까 뭐 놀다 보면 오후에 눈 녹고 막
예, 사실
어,
이래요.
제설이랍시고 그냥 눈싸움하고 눈싸, 눈사람 만들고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어,
네.
아, 근데 이게 전방은 그래도 이게 그 북한군과 약간 대치를 하는 거잖아.
네네.
근데 후방이 힘든 건 예비군들하고 대치를 해야 돼.
아, 네네. 아, 그렇죠.
아, <laughs>
어, 가장 전투력이 강한 부대죠.
현역들이.
예.
어, 아, 그 예비군들 알잖아요. 말 안 듣는 거.
아, 말 안
그렇죠.
그걸 주기적으로 이제 해야 되는
듣죠, 말 안 듣죠.
음,
거야. 그래서 그게 좀 힘들다.
음,
근데, 아, 그러고 보니까 보통 일이 아니네요.
아, 음, 네.
네. 근데 그러고 보면 오십삼 사단은 좀 오래됐거든요, 생각보다.
어,
이제 신, 좀 외진 곳에 있진
음, 네.
음.
않지만 지금 보면은 네, 그렇죠.
<laughs>
가깝잖아요. 해운대 신시가지 바로 뒤에
그렇죠. 해운대.
맞아, 맞아, 맞아.
네.
있으니까.
어.
네. 이게 천구백칠십 년에 창설된 부산 경비단이 모체인데요.
음.
사단 본부랑 신교대가 저동 그 해운대 신시가지랑 상당히 가까워가지고 아까 앞에서
음.
제가 할 말이 많죠.
말씀하셨듯이 예.
진짜 훈련소에서 있잖아.
네.
밤에 불이 꺼지잖아요. 저 멀리 신시가지 불빛이 보여요.
아,
음. 아, 산에
네.
어, 근데 몰라.
있으니까.
보이는 건 괜찮다 쳐.
어.
근데 그때 월드컵 때였는데 제가 삼 차전,
아,
네.
삼 차전 전날 입대를 했거든요.
아,
아.
그래서 이제 약간 훈련병인 상태로 이제 삼 차전을 보게 된 거예요.
네네. 음,
보여줘.
네.
음, 음, 음.
그게 원래 안 보여주는데 보여줘라 해서
음.
그때는 뭐, 예.
어, 그래서 촉골 박 넣었어.
음.
우와 난리가 나잖아요. 그런데 이제 교관이 들어오더니만 다 대가리 박으라는 거야.
아, 네. 아, 아,
누가 그렇게 함성질을 했냐고. 그래서 대가리를 박은 상태에서 고개를 돌려서 축구를
네.
그래도,
봤어.
아.
근데 더 아픈 건 두 번째 공, 공 꼭 들어간 거야.
예, 그렇죠.
근데 이제 함성을 지르면 안 되니까 음 이러고 있는데 저 멀리서 함성 소리가 들려.
음.
와,
아.
나는 아, 그, 어,
비극이죠, 비극.
아, 진짜
지금 생각해도 너무 마음이
예, 진짜 참으로
완전,
아프다.
비극입니다. 예.
에, 슬픈 현실입니다 이게.
음,
음.
아,
그리고 또 경성대 옆에도 이제 군부대 같은 곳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 대연 혁신지구 아파트가 있는 곳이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에, 맞아, 맞아, 맞아,
그 큰
아,
맞아, 맞아. 어, 거기 되게
길가에 있는. 예.
유명하죠.
크죠?
음,
네,
컸었는데 거기.
맞아요. 예, 거기가
네.
음,
거기가, 네, 거기가 원래 이제 군수지원사령부라 해가지고 이제
있었죠, 뭐가. 음.
음, 아 맞아요.
군수사라고도 또 불리고 하더라고요.
음.
군수사라고 기억하고 있어요.
네, 이거 천구백육십 년 일월 십오일에 부산시 부산진구 원래 양정에 있었거든요.
네. 어, 어. 아, 여기가 어디냐면
네,
음.
지금 송상현 광장이 있죠.
네네.
그 거기 이제 길 건너면 작은 공원 부지 있죠.
아, 그렇죠.
아, 네네.
거기 자리예요.
음. 아하.
아,
그래서 이게 군수사가 빠지고 나서 아마 헌병대 이런 애들이 거기 좀 있었을 거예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아마 헌병대랑 같이 움직였어요, 애들이.
음.
아, 그래서 여기 이제 제이 군관부 사령부라고 해서 그 부지에서 이제 군수기지 사령부로 창설했다가 천구백칠십 년에 군수사령부로 개편해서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음, 네, 이름이 바뀌었 개편됐고.
음.
네, 그러고 이제 그 사이에 천구백육십사 년에 동래구 연산동에 그러니까 네네네,
아, 아 이때는 동래구였네, 연산동이.
아하, 그렇죠.
연산동 이제
연제구 생기기
아,
연제구가
전에.
그렇지.
개청되기
음.
예.
전이니까요. 그래가지고 이제 현 시청부지에 이전해가지고 칠십사 년도에 남구 대연동에 그 지금 대연동 네네 혁신지구 네네 거기로 이전해가지고 이천칠 년 이월까지 그곳에서 주둔했습니다.
시청부지. 아, 그렇지. 어, 지금 우리 얘기하는 그 자리. 아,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곳이 또 우리 각하의 군수사 아닙니까?
맞죠, 맞죠.
아하, 그렇죠.
<laughs>
박정희 전 대통령 각하께서가 사령관으로 우리 근무하셨던.
그렇죠.
아, 맞죠. 유명하시죠.
음.
<laughs> 당시 이제 창설 당시에 초대 사령관이 후에 대통령이 된
진짜. 음, 음.
음.
박정희 소장이셨죠.
네.
그때도 끝발이 좋아, 좋으셨나 봐요.
음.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러고 보면 군수사
사실 군수, 군수 쪽이 좀 끝발 좀
사실
물자인데, 네.
있어야 가는 건데.
실세죠, 군수 쪽이.
어, 그렇지.
예.
네.
아.
그래가지고 이제 천구백팔십이 년 제오십삼 사단 창설 이전에는 부산 지역 그 위수 임무까지 전부 다 네, 같이 맡고 있었거든요.
음, 음. 아, 예. 아, 부산 지역 방어까지 다 했구나.
네.
이게 그럼 천구백팔십이 년 전에
음흠.
네.
팔십칠, 팔십 년대는 부산에서 완전 갑이었겠네.
음.
아, 맞네요, 맞네요. 네, 그러고 보니까
어, 군 뭐 다 통틀어서 일
음.
군수 물자부터
등인 거지. 어, 그렇지,
음.
시작해가지고, 네.
그렇지. 야, 대단한데 이거.
네.
그래서, 어, 우리 대통령의 선 방송에서 이야기했던 대로 이
아, 네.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군수사령관으로 오셨기 때문에 또 여사님과 이렇게 영도에서 만나게 돼가지고
아, 아, 당시에, 음,
아, 그, 아니요.
이렇게 또 부부의 연을 맺게 되는.
제가 그거 안 그래도 그 생각이 나서 좀 찾아보니까
네. 음.
네.
어.
이게 약간 시기가 다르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 만났을 때는 그 피난정부, 그 육이오 나고 내려왔잖아요.
네. 네. 네.
그 시절에 자기 밑에 있던 아마 소령쯤 됐을 거야.
음.
그 소위가 이제 소개해줘가지고
아.
음, 네.
우리 여사님을 만났어.
아하.
근데 당신은 이제 결혼을 하고 있었지.
네네.
근데 고세 전쟁 중이잖아.
네.
음.
근데 그새 이혼하시고 이제요.
아,
<laughs>
아,
아, 아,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결혼을 그
음, <laughs>
아, 아.
그러니까 육이오가 유월, 유월 이십오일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피난 좀 한 팔월쯤에 만났지.
네네.
음,
십이월쯤에 이혼하시고 바로 결혼을 했어.
음,
아,
전쟁 중에.
네.
네, 하시고, 그리고 군수사령관으로 아까 오신 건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소장 때니까 조금 이제
네.
음,
달라졌지.
조금 뒤에, 네.
음, 네, 군수사령관 하고 이제 육본 가서
네.
음.
쿠데타를 하신 거지.
아, <laughs>
아,
예, 바로 달렸습니다. 어, 예, 일 년 뒤에 달렸어.
아, 네네.
일 년 뒤에.
역시 빠르신 분이에요.
음, 앞서가시는 분.
예, 예.
네. 그리고 저기 우리 지금 육군 얘기했는데 저기 남구에 왜
음,
음,
오륙도 거기 앞에 가면 해군기지도 있잖아요.
음,
아, 그렇죠.
예.
여기 이 해군기지가 천구백팔십육 년에 제삼 함대로 재편된 해군 삼 함대 사령부가 있거든요.
음, 음.
네.
아, 네네.
그 이 사령부는 대한민국의 남방해역 방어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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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일, 일함대는 아마 그냥 저기 해상전 뭐 이런 거고, 아, 아, 일함대가 잠수함.
네. 아, 아, 네.
그러니까 이함대는 뭐 해상전 하면 삼함대는 약간 방어나 후방 쪽
음, 음,
음,
담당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독도함 알죠, 독도함.
어,
네네.
예, 독도함이 이제 영도 한진중공업에서 만들었잖아요.
네.
아하,
예, 만들 때 이렇게 우리 그 부산항 대교, 아, 부산항, 부산대교 지나가면 옆에 보이고
네네.
음, 음,
이랬거든.
어,
근데 제가 그걸 삼함대에서 한번 타봤다는 거 아닙니까?
어, 아,
어,
와, 이게 진짜 그냥 배 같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 처음에는 이제 밑에 도크에 들어가 있다가 이제 올라오셔야 올라가면 진짜 이렇게 펼쳐져 있어.
어, 네, 어,
오,
오, 진짜 웅장하더라고요.
음,
와, 그, 그 감동은, 아, 진짜 멋있었어요.
네.
예.
음,
네. 이렇게 보니까 역시 부산이 또 해양이 끼고 있고 하다 보니까 육해공이 다 있는
음, 그렇죠.
아,
굉장히 사실 중요하죠.
아, 중요한 지구
네네.
예.
지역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되게 중요하죠.
어, 네, 맞아.
근데 육해 공군에 더해서
어,
음, 그렇죠.
미군까지도 있습니다.
미군?
미군, 미군도 있는데
네.
어,
이게 이제 어, 대부분 내적인 얘기 조금 보태자면 오비 안에도 미군이 있습니다.
어.
어,
아, 같이 있어요.
네, 같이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오비는 이제 전투기가 없는 부대예요.
야, 어, 아,
수송기하고 이제 조기공복이나 그 다음에
아, 네.
어, 네네네네.
공중급유기 이런 애들이 있는 부대인데 공군이 에프 십오가 있습니다.
아, 여, 아,
아, 공군
아,
아, 에프 십육.
에프 십육이 있어요. 에프 십오는
아,
미군,
없고 에프 십육이 있어요.
십육.
미군, 미군 애들이.
예, 예, 맞아요. 예.
어,
그래서 미군도 종종 만나가지고 제가 이제 근무를 업무를 할 때 근무라기보다 업무에 가깝습니다.
아, 아, 어, 그렇죠.
그래서 가끔 미군이 올 때가 있었어요.
맞네, 미군도 골프는 쳐야 되지.
아,
예, 운동을 하러 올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굉장히 알아는 듣겠는데 영어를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어, 그렇죠.
아,
그래서 굉장히 당황했던 기억이 예, 예.
그 미소로 이제 화답하는 거죠. <laughs>
<laughs>
알아는 듣는데 말을 뭐라고 해야 될지
음,
음.
모르겠어서 아무튼 미군이 있습니다.
아,
아, 그러,
예.
야, 이게 진짜 거기도 미군이 있었어.
음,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오비에는 이런 얘기가 있다 하더라고요.
대박인데? 어, 어,
그러니까 전방 다른 이제 공, 공군, 공군에는 이제 사람을 뭐 죽이는 이런
에,
음,
역할이라면 오비 쪽은 이제 후방에 있기도 하고
에,
그렇죠.
해서 사람을 살리고 수송하는 그런 역할이라고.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네, 수송 얘기 들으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네, 맞아요.
아, 그렇죠.
나네요. 네.
다들 자기 부대가 훌륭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laughs> 음,
음, 네네.
이 미군이 부산에 있었는데 하야리아 부대라고 지금은 부산 시민공원 있지 않습니까?
아, 아, 맞아요.
그렇죠. 음.
네.
하야리아 부대.
굉장히 크죠, 그 부지가.
아,
굉장히 크죠. 음.
네네.
지금 시민공원 됐는데, 아니, 거기 말고도 저희
음.
네.
범일동에 신천지 그 알아요? 거기 건물?
아, 잘 모릅니다.
안드레 지파 교회 건물이 있어요.
네네.
아하.
그때 코로나 터지고 약간 요새는 저 불이 꺼져 있던데, 아무튼 거기 앞에
아, 맞아요. 아하.
음.
보면 소규모 미군 시설이 있어요.
음.
아.
음.
그러니까 이게 아마 항만 관련
음.
아, 네.
시설이라서 거기 한 번씩 지나가다 보면 전차 같은 거 있잖아.
음. 네.
음.
그런 것도 서 있고 막, 어, 약간
음.
어.
창고처럼 그렇게 쓰이는, 써, 쓰, 쓰이고
음.
네.
입구 가면 그 우리 영화에서 보던 미군 부대 입구 있잖아요.
네네.
예, 그런 식으로 딱 바리케이트 있고 이래.
음. 음.
어.
하야리아. 근데 하야리아 하 무슨 이게 무슨 뜻이야? 하야리아.
아.
약간
<clears throat>
음.
저는 그 생각 났어요.
<clears throat>
옛날에 그 안영미 씨가 개그맨 그분이 그 유, 할리라이에 이런 유행어가
예.
아.
있었잖아요. 그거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laughs>
아, 그러니까 나도 약간 이게
하고. 예.
아. <laughs>
그 뭐지 뜻이 있는 단어가 아니라 약간
예.
아, 그냥
그냥 음.
의성어 같은 느낌?
음.
어, 어,
음. 감탄사 뭐 이런 네.
음.
아, 근데 이 하-
하야리아. <laughs>
그 아시는 분들은 좀 연식이 된 사람인데 그 안영미 씨의 그 개그를 아는 사람은 네.
아, 아, 예, 아, 예.
어.
제법 십 년 전이에요, 그것도 거의.
어.
예.
아, 진짜 옛날 얘긴데.
네.
음, 하야리아 그래서 뜻이 뭐야?
아, 네. 그 하야리아는 그 북미 원주민어로
예. 음.
음.
아름다운 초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아름다운 뜻이 있네요.
오,
네.
예.
초원.
맞아요.
어,
네.
네. 그리고 그 지역이 또 초읍이잖아요.
아, 네.
예. 또
어,
그렇죠.
마침 또 의미가 또 겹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음.
오, 야, 이름 되게 잘 지었어요.
그렇습니다. 음. 음.
아,
누구, 이거 누가 지, 이런 거 누가 지어요, 이름을?
야, 일단 이 하야리아 부대라는 이 명칭은 그 천구백오십 년 구월에 주한미군 부산기지
아, 아, 아. 아, 오십 년. 음,
음.
사령부가 여기 설치되었을 때 그들이 그 주군하, 주둔하는 기지에 애칭을 붙이는
음. 네네네.
음.
관례가 있다 하더라고요.
어.
아,
네, 그래서 그 관례에 따라서 초대 사령관의 고향인 미국
음, 저, 아, 자기 고향, 아, 야, 이거 뭐지?
아, 자기 아, 그러니까 그냥 사, 부, 사직 부대 같은 거네, 그냥. 예.
어.
네네, 그러니까 그 네, 미국의 이제 플로리다 주에 그
부대 사직 이런 거네. 예.
아, 그,
베이스 하야리아라는 그 며,
음.
아, 이, 이 원래 있구나.
지명이 있다 하더라고요. 네네, 거기서 이제 따왔다
음.
아, 내가 미국 어디 사령관으로 가면
하더라고요.
네.
이 부대 이름은 청학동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그렇지.
음, <laughs>
청학부대. 네. <laughs>
아, 결국 이게 사령관 마음대로 했어. 예.
그쵸.
음.
그럼 육이오 터지고부터 계속 있었던 거겠다.
음.
그죠?
네, 근데 이제 그 전에 원래는 여기가 천구백삼십칠 년에 중일 전쟁이 이제 발발했을 때 당시 일제 강점기였잖아요.
예. 음. 네네네. 어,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서면 경마장이었는데 일제가 여기를 군사기지로 이용하기도 했고, 네, 이제 그 부지를 네네.
어, 어. 아, 시작이 원래 경마장이었네.
음.
아, 아,
그러니까 그 부지가 좀 많이 넓죠.
그렇죠. 음.
넓고 이렇게.
네네.
아,
평평하고, 네,
음.
그렇군, 그렇군.
그 부지를 이제 육이오 전쟁 발발 직후에 주한미군 부산기지 사령부가 들어서서 주한미군의 물자 및 무기 보급 관련의 그 전투 지원 역할을 수행했죠.
음, 음, 아, 그렇지.
음.
아, 직접적인 전투보다는
네.
음.
후방에서 약간 지원하는 이런 게 많았구나.
네. 그리고 이제 전쟁 직후에 한국에 주둔한 오만 명의 미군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군수물자 보급 창고랑
어. 창고,
음.
네, 부산권 미군 부대원들의 숙소가 있었습니다.
어, 아, 숙소 있고.
네.
아, 이게 부산에 있는 후방이라서 그런가, 이게
어. 음, 그렇죠.
네네.
군수 보급 쪽으로 임무가
네.
음, 맞아요. 음, 음,
많은 것 같네요. 아, 예전에 여기 지금 그 정문 쪽 있잖아요.
네.
음.
거기 말고 뒤에 가면 좁은 길이 있었는데 그쪽에도 항상 지날 때마다 느낀 게 기- 되게 좁은데 분위기가 묘해.
네.
예,
음.
어.
그 미군 부대 있을 때 기억인데
네.
아.
어, 되게 그 뒤쪽 길이 아, 진짜 되게 재밌는 동네 같다 이런 생각 많이 했었거든요.
음. 음.
어.
그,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 하야리아 부대에 그 여러 출입구가 있었는데 그중에 이제 네, 지 쓰리는 레이버 게이트라고 불렸는데 이곳을 통해서 부대 안에 있는 미군이랑 부대 밖 한국 사람들의 일상적인 접촉이 이루어졌다더라고요.
음. 어, 게이트가 여러 개가 있겠죠. 네. 어, 어. 어. 아. 접촉이 가능했던 거지.
네.
어.
아, 그러니까 메인 길 말고 뒤에 쪽문처럼.
네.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자, 아, 그렇지, 그렇지.
지 쓰리니까, 네, 삼 게이트니까.
어. 맞아. 음,
이 삼 게이트 밖에는 양복점이나 세탁소, 미용실, 클럽 등이 있어가지고요.
음. 아, 클럽도 있어. 아,
음.
네, 이 당시에, 네.
있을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주변에서는 직간접적으로 하야리아 부대와 관련된 일을 하는
어, 그렇지, 그렇지.
음.
사람들이 많았죠.
아, 아,
아, 그리고 부대에 직접 취직을 한 사람들도 있었고요.
아, 군무원처럼.
음.
네네. 그리고 이제 그 부대 주변에서 미군을 위해서 이제 양복점이나, 네,
아, 맞아, 맞아. 음.
음.
하면서 이제 어, 살아가는 거지. 맞아.
음.
네, 생계 유지하는 분들.
그 뒤에 맞아, 맞아. 그럼 내가 기억하는 있는 동네가 그 게이트 삼 번.
네,
아,
음.
네.
그 근처가 맞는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예, 진짜 앞쪽에는 그 옛날에도 길이 넓었잖아요, 거기.
네.
어, 네네.
예. 근데 뒤에는 완전 다른 분위기였거든.
어.
어, 그, 아, 그럼 맞은, 맞을 수도
어,
음.
있겠어요.
예, 맞아, 맞아.
네.
진짜 웃기는 점이 생각나는 게 그때 이제 막 뭐 소파도 개장하고 한다고 하는데 이제 미군 부대 이제 그걸 이제 반환하겠다 이제 협의를 한 거야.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 뭐 미군이랑 이제 우리나라랑 미군이랑 아 이거 반환합시다.
네.
어 그래 해줄게라고 했잖아요.
네. 네.
며칠 딱 있었는데 시에서 바로 그 땅을 공원부지로 바로 그냥 행정명령
음.
음, 어머.
내려버린 거야.
어.
시, 아니 그러니까 이게 합의만 했지.
네.
네.
시,
어, 아직 체결한 건 아닌데.
아,
오 미군들 아직 오, 우리 가야 돼 막 이러고 있는데 아직 주둔하고 있는데 바로
음. 음.
와, 시에서.
어.
때려가지고 오 시에서 야 시장님 좀 멋있다.
네.
시장님 기억 안 나는데 야 아,
아, 우리, 예, 허 시장님이 굉장히 쿨 가이, 예.
<laughs> 아, 맞네요.
<laughs>
이 시절이면.
야, 우리가 우리가 아 진짜 미군은 이제 껌이구나.
시원시원한 스타일이 또 계셨죠, 예.
음,
아, 네네.
약간 어린 마음에도 그렇게 생각했던 기억이 나네요.
음,
아,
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육해 공군, 미군까지 우리가 얘기를 쭉 해봤는데, 이
음,
네.
음, 맞아요.
하고 나니까 이제 대연동에 있는 유엔공원 아주 좀 생각이 납니다.
음, 네.
아, 그러면 음, 그렇지.
이 유엔공원은 유엔군이 있을까? 예.
아, 그렇죠.
유엔군 분들이 어 유엔군 분들이 아 그 유엔군이 주둔하는 건
이, 있나? 네.
군까지, 네.
아니지만 유엔군이었던 분들이 묻혀져 있는
음,
네, 이제 그
그렇죠.
거잖아요.
이제
예.
어,
전사하신 분들께서 네, 이제
음,
아, 예,
또 계시는 거죠. 여기 유엔묘지 얘기하니까 원래 천구백오십오 년 십일월에 대한민국 국회가 유엔군의 희생에 보답하기 위해서 이 토지를 유엔에 영구히 기증하고 아울러 묘지를 성지로 지정할 것을 결의했다더라고요.
음, 음, 음. 영구이 영구기증.
영구성지.
네네, 일단 영구 기증, 그러니까 이
네.
어, 어,
땅을 유엔에 영구 기증하고요.
음,
이제 사 년 뒤에 천구백오십구 년에 유엔과 대한민국 간의 제한국제연합 기념묘지
예, 어, 뭐지?
음,
설치 및 유지를 위한 유엔과 대한민국 간의 협정이 체결됐거든요.
아, 체결됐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의 유엔 기념 묘지로 출발합니다.
아.
오.
야, 이게 세계 유일의 약간 유엔군 묘지라고 들었었는데.
네네.
묘지 그 부지가 유엔 땅이네요.
네, 넘겨준 거니까요. 네네, 그렇게 볼 수 있죠.
아, 난 또 혹시 여기 되게 거기 입지 좋잖아요.
네.
이게 이제 또 여기 또 가고 나면 또 여기 누가 또 아파트 짓겠네.
아,
걱정 좀
또 사람 이름
아, 근데 사실
했거든요.
모르지 않을까요?
맞아, 맞아요.
근데 사실 이 부지 되게 신성시역이고 해서 사실
<laughs> 음.
음.
아, 그렇죠.
네, 그, 아, 그리고 이천칠 년 시월 이십사일에 근대문화재로 등록이 돼가지고 아파트는
어.
음.
아, 어, 다행이네요.
절대 못 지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또 모르지만, 예, 일단 지금은
아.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직은, 음, 아직은
예.
예, 뭐, 일단 현재는 그렇고, 예,
괜찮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돌아가신 유엔군 분들이 모셔져 있는 거겠지요.
음, 음,
예.
아, 근데 이게 안장자 모두가 유엔 육이오 전쟁 당시 전사자나 순직자인 건 아니거든요.
음.
예.
음.
음,
또 참, 참전 용사가 아니신 분들도 있습니다. 네.
어허. 네네.
음. 제가 어릴 때 그 대연동 거기 살았어요. 근처에. 어, 유엔묘지 사는 게 아니고 근처에 살았는데 거기 그러니까 그때는 약간 그런 감이 없었겠지.
아, 네네.
음.
음,
도시락 싸들고 가서 거기 엄청 좋잖아요.
음. 그냥 소풍
넓고.
음, 네.
장소로 많이, 예.
어, 거기서 도시락 까먹고.
지금은 안 되지 않나요? 그 지금,
그렇죠.
어, 지금은 일단 코로나 때문에도
바로 바로
지금은 음식, 음식물
안 될 거고요. 예.
바로 입국하시겠죠.
섭취가, 아, <laughs>
음.
<laughs>
아, 어,
맞아요.
예, 그래서 야, 거기 좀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도 한 번씩 가보면 기억이 나, 그, 그 시절 생각이 많이 나요.
음. 음.
네네.
어, 오늘 우피님까지 모시고 우리 부산 육해 공군 그리고 미군 그리고 유엔군까지
네네. 음.
음,
음.
이어서 얘기를 해봤어요.
네네.
네.
네. 네, 오늘 그래서 우피님까지 모시고 부산의 육해 공군, 미군 그리고 유엔군까지 네, 함께 이야기 해봤는데 우리 지난 방송 댓글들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음, 네. 아, 네. 네네. 음, 일단 댓글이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네. 원지 공공님께서는 해피데이 들녘의 곡식은 고개가 무거워져 보이고, 아, <laughs> 네, 네, 네.
네, 네. 음. 아, 가을입니다, 가을. 네.
추석의 상징인 감도 익어가고 알밥은 지 입으로 들어가는 가을날이 너무 좋네.
음. <laughs> 아.
여기서 G가 제이아이입니다. 제이아이입니다.
예.
예.
아. 네.
예.
어.
그리고 이제 대선 진로님, 가을을 만끽하러 냅디서 보시이소. 지.
<laughs> 댓글 일, 이, 어.
저는 제주도 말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이게, 아, 맞아.
<laughs>
아,
문자로 하는 거와 소리로 듣는 게 다르구나,
예.
네.
사투리가. 아.
지 시집, 지 시집 갈 때 그리, 그린색 금성냉장고 혼수품이 없단 입하고 올린 것 같은데 마침표를 잘못 찍었는가 안 보이네.
어.
화이팅요. 이렇게 주셨습니다.
아, 혼수를 할 때 금성 냉장고를 혼수를
어허.
아,
해갔다.
어.
와, 그린색 금성냉장고 저는 검정 고무신에서 보던.
아. 그린색. 어. <laughs> 아, 네.
<laughs>
음.
아, 그리고 또 한 분 더
네.
네.
계시는데요.
음.
힘내요쿠님께서
어, 우리, 오, 간발의 사장님 아니십니까?
어, 예. 예, 예.
네, 그 현대미술관 정말 좋아합니다.
네. 아, 네. 좋죠.
네, 진로님 여자친구분과 데이트하시면 <laughs>
음.
<laughs>
네.
제가 매점에서 한번 쏘겠습니다. 크크라고 올리셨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뭐, 우리 모두가 이제 간절히 소망하는, 예.
예. 그렇죠. 아니, 힘내요 크님, 그 왜 진로만 챙겨줍니까?
그러니까 지금 저희 셋 다 지금 그런 처지이기 때문에, 예.
왜, 우피도 그렇고 대선도 있는데, 아, 매점을 통째로 사줘, 사줘야 될 판입니다.
아, 이게 가장 이제 그 영맨이 희망이 있다는
영, 영,
아,
생각하에, 예.
영맨.
그렇죠. 가능성 있는데 투자를 한다.
예, 그치.
네.
그런 의미인가 보군요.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국군의 날이 또 얼마, 얼마 안
네네.
아, 예, 그렇죠.
남았는데,
음.
네네네.
네네. 진짜 감사한 분들인 것 같고요. 오늘
음,
음,
방송 그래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맞아요. 음, 맞습니다.
네.
우피님은 오늘 출연 괜찮으셨는지요?
어, 저도 여기 처음 나왔죠?
음.
네.
네네, 처음 출연이죠.
예, 처음 나왔는데, 잠깐 이제 군대 얘기를 잠깐 하니까, 사실, 역시 군대 얘기는 하려면 한 삼 일도 할 수 있겠다.
음.
음, 맞습니다.
예. 이게 딱 시동 걸리는데 이제 말이 끝나가지고 좀 아쉽네요.
음,
예.
음.
그래서 뭐 언젠가 우리 전우회 같은 방송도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네.
오비 출신 한번 모아보고, 뭐 삼사단 출신 한번, 어차피 저희 방송이 남성 청취자가 지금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아. 음.
아, 네.
남자 방송으로 가자. 아예 이참에. <laughs>
아.
아.
네.
그러면 우리 진로님이, 진로님, 저기, 힘내요크님이 간바, 저기 매점 쏠 일이 없, 점점 없어질 것 같은데.
네. 아.
아, 아무튼 오늘
아.
네.
우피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예.
네. 교양 넘치는 부산, 네. 부산 군대 이야기는 오늘 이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선을 다하는 최선 대선.
열심히 하는 열심진로.
네, 그리고 저는 예, 공군 칠백이십 기 예비역 병장, 예, 정욱교 우피였습니다.
네. 교양 넘치는 부산 심야에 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와 댓글.
잠깐만.
<laughs>
<laughs> 안 하시길래 내 건지 알았네.